요요. 오늘은요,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말씀. 요, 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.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요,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. 요, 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었어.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었어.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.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. 내가 피를 볼 때에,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라. 너희를 넘어가리니 요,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. 요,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. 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었어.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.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요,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. 요, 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었어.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었어. 너희를 위하여 표적을 했지나. 너희를 위하여 표적을 했지라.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요, 너희를 넘어가리니 요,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. 요, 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요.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. 쥐요 쥐요.